밥 먹었어만큼 흔한 인사가 있습니다. 잘 잤어? 당신의 잠자리를 묻는 이유진 교수님이십니다. 잠을 어떻게 하면 좀 잘 잘 수 있느냐.
잠자리에 들어가기 한 두 시간 전부터는 양 세는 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.
진짜 행복한 꿈을 꾸잖아요. 근데 깨요. 잊고 싶어 이거를. 방법이 없습니까?
잠에 관한 진실 한번. 한 시간 반 단위로 자고 깨면 피로도를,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가 수면 황금 시간. 하나, 둘, 셋.
지구별 사람들은 모두 너희같이 생겼냐?
한국 만화의 보석.
둘리 아빠 김수정입니다.
둘리하면 저와도 뗄래야 뗄 수 없는 둘리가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된 겁니까?
공룡은 두 마리를 만들려고 했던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하나, 아, 둘이 이제 이렇게 됐는데,
아, 원래 둘리가 초록색이었어요.
제가 본래 생각했던 색깔은
오. 작가님의 작품에 재석이 형이 등장한다면
제가 한번.
좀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<laughs>
심하게 그렸네. 내일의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 오늘을 충실히 사는 배우 야, 학창 시절에 김우빈 씨가 이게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대요.
김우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루에 계란 한 판을 먹고
닭가슴살에 보충제를 갖고 다니고.
<laughs> 벌써부터 부끄러워요.
이천육 여름 캠프에 참가했었던 고이 김현중입니다.
키 백팔십칠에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가 늘었어요.
아직도 안 끝나! 쓴 질문만 스물일곱 개나.
목표가 있으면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완전히 그냥 광수 씨가 굉장히 또 친하다고 하니까. 제 우빈이는 어떤 동생입니까?
어... 형 전화 드릴게요.
<laughs> 상속자들도 이제 수많은 명대사가 있는데 이거 한 번만 해줘요, 오랜만에.
어떤 거 어떤 거. 넌 왜 맨날 이런 데서 자냐? 지켜주고 싶게.
너 왜 맨날 이런 데서 자냐? 잠시 멈춰야 했던 예, 순간이 좀 있었는데
네. 두렵죠. 네. 한 십사, 오 년 된 것 같아요. 원래는 조금 더 극적인 것들을 썼었어요. 어느 순간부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다가 놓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더 찾기 시작했어요. 새끼 어제 다 챙겨 먹은 거 그런, 그런 것들 하루에 하늘 두 번 보기 목표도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.
그거 쉽지 않아요.
네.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